안녕하세요. 하이미미 행복나눔입니다. 강천보에 잠시 가서 보름달을 찍었습니다. 야경이 너무 멋지죠? 한번 감상하고 가실게요. 제이 탄 보름달 한가위 요리 대잔치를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 저기 저 그, 그 다리에 이렇게 불 켜놓듯이 해놨구만.
먼저 야경을 보시겠습니다.
음, 이포보 여주보 다 있어.
그럼 이거 말고 여주보가 또 있다고?
어, 여주보는 저기 흥창 가는데. 그리고 이포보에 이포보. 야경에 왔습니다. 야경 보러 강천보입니다. 사촌 동생이 놀러와서 같이 왔습니다. 야경입니다. 보름달이 저렇게 떴습니다. 요새 야, 요새 이렇게 영상을 하도 많이 찍어가지고 사진이 가득 찼어요. 저기가 보름달입니다. 보름달을 확대해 볼까요? 음, 아래는 네온사인, 위에는 달입니다. 오, 멋있다. 담배 피시네요.
어, 거기 건너가면 어디야?
대순진리.
아, 대순진리 본부.
어.
배추가 너무 비싸서 열무김치를 했습니다. 봄에 열무김치 담그는 영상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을에 담급니다.
얘는 마지막 간으로 까나리 액젓 이렇게 조금 넣어보도록 할게요. 많이 넣으면 또 짜니까. 그 다음에 아유, 배추김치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비싸서 한 포기에 만 원도 넘어서 그냥 봄에 담갔던 열무김치, 물김치처럼 하려고 그래요. 설탕을 좀 넣어야죠. 양파를 넣었지만 양파랑 어, 사과를 넣었어요. 그래서 양념이 어느 정도 됐는데 이번에는 봄에는 좀 빨갛게 했는데 이번에는 좀 심심하게 해서 물김치처럼 해먹고 물 좀 자박자박하게 넣어서 하려고요. 시원하게. 옛날에 큰 집에 가면 우물에다가 이거 집어넣고 다라에서 건져서 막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우리 큰엄마가 너무 잘하셨어요. 완전 큰엄마처럼 이렇게 시원한 물김치처럼 이렇게 됐습니다. 색깔을 일부러 연하게 하는 거예요, 지금은. 보세요. 연하게. 보이시죠? 어, 저기 태양이 보이쳐, 비쳐가지고 내가 가려야겠다. 태양이 비치니까 막 보이, 저기 되네요. 이렇게 양념. 와, 이거 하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 유튜브 보랴. <laughs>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제 잡채 하면 돼요, 잡채. 잡채하고 고구마 전 같은 거 좀 하려고요. 고구마도 되게 비싼데 친구가 좀 줬어요. 맛있겠죠? 어, 봄에 한 것도 사실 이렇게 그때는 덜 절여가지고 맛없게 생겼는데 익으니까 너무 맛있었는데 얘는 정말 맛있게 생겼는데요? 일부러 연하게 했습니다. 이거 익으면 되게 맛있어요. 봄에도 했거든요. 봄에 하고 지금 가을에 한 번 더 담그는 거예요. 그리고 묵은 김치 좀 있는데 그거 먹고 목이버섯하고 양파하고 또 뭐지? 버섯, 당근, 요거 파프리카 빨간 거, 노란 거하고 빨간 거 있는데 싼 거로 그냥 샀어요. 이제 잡채를 해보겠습니다. 간은 딱 뺐어요. 참기름만 좀 넣고 다시 한번 버무리겠습니다. 제가요 요리하는 건 어설퍼도 맛은 있어요. <laughs> 솔직히. 우리 엄마가 요리사요. 요리사는 아니고 식당을 했었어요. 칼국수, 명동에서 칼국수 장사도 하시고 냉면 장사도 했기 때문에 그 엄마의 그 손맛을 담잖아요. 물론 엄마를 못 따라가지만 음, 너무 맛있다. 이거 드셔보세요.
음, 음. 근데 우리 아들 맞잖아. 뭐 나한테만 맛있는 건지 모르지만 입이 고급이에요. 요즘 애들은 소고기나 먹고 인스턴트나 먹고 그래서 문제예요. 저는 어렸을 때도 이렇게 인스턴트 많이 안 먹었거든요. 햄버거 같은 거. 다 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접시에다 한번 놔볼게요.
여러분 송편 맛있게 많이 드셨습니까? 즐거운 명절 되세요. 안녕.